인간이요, 스스로 언제부터 죄인이 되었냐면요, 선악과를 먹은 시점에서부터 인간의 모든 보편 인류는 죄로 떨어집니다. 선악과는 뭐냐면요, 선과 악을 구분하는 거예요. 인간은 선악과를 먹기 전에는 하나님 절대 의존적 존재로서 하나님과 이렇게 연합된 존재로서 생명이었는데, 선악과를 먹으니까 눈이 밝아서 아, 무엇이 죄고 무엇이 선인지 그것을 기준하고 그것을 판단하는 주체가 자기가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옷을 다 벗고 있다가 갑자기 그때는 몰랐는데 어, 이 부끄러운 걸 깨닫게 된 거잖아요. 선악과를 먹은 즉시. 인간이 선악 판단의 주체가 된 것이 하나님 앞에서는 죄가 된다는 거예요. 자, 이게 이야기가 되게 어려우실 수 있어요. 죄라는 말이 뭐냐면요, 히브리어로 원어로는 하마르티아라고 합니다. 죄는 하마르티아라는 말은 또 뭐, 어떤 의미가 있냐면 화살을 쏴요. 화살. 화살을 탁 쐈는데 이 화살이 어디로 가야 되냐면 과녁으로 가야 되잖아요. 근데 화살이 과녁을 벗어난다는 말이 하마르티아예요. 이게 죄라는 말이에요. 히브리어로 원어적으로 죄의 원어가. 자, 죄는 뭐냐면 우리 인간이 하나님으로 향해 가야 돼요. 하나님 절대 의존적 존재로 창조를 받았어요. 우리는 하나님과 연합됐을 때만이 생명이었다고요. 그러니까 화살인 인간이 하나님으로 가서 연합이 돼야 되는데 화살이 이 과녁인 하나님을 벗어나는 것을 죄라 그런다고요. 하마르티아. 즉 인간이 내가 주체가 되어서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내가 내 생각의 근거대로 살아가는 모든 일련의 행동을 성경은 죄라고 한다고요. 이게 공감이 돼야 돼요. 여기서 아멘이 터지고 자기가 넙죽 엎드려지는 자가 신본주의로 넘어가는 거고, 아닌데 내가 생명이고 내가 선악의 주체가 있는데 내가 판단할 수 있는 도덕적 근거가 있는데 나에게, 이것이 인본주의적 사상이고 이것이 자연인들이고 신본주의가 아닌 거예요. 죄의 개념을 모르는 거예요. 그런 자들은 결국 자신이 행한 일에 대해서 자신이 책임지는 걸로 가는 거예요. 가룟 유다가 그렇게 가는 거예요. 이게 후회라고요. 회개가 아니라고요. 이 차이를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성경은요, 하나, 하나님을 떠난 인간 모든 보편을 죽은 자라고 말해요. 로마서에서. 우리는 죽어서 태어난 거예요. 근데 자꾸 우리는 지금 팔십 년, 백 년 사는 이 땅, 이 삶을 자꾸 살았다. 내가 생명이야. 나 지금 호흡하고 있잖아. 자고 아침에 일어났더니 내가 생각하고 있잖아. 이걸 살았다고 하는데 성경은 그것을 살았다고 하지 않아요. 모든 인간 보편은 죽었다고 말하고 있어요. 진짜 산 것은 뭐냐면 원래 하나님과 인간의 자리, 붙어있던 자리에 죄로 말미암아 떨어졌죠. 다시 예수 그리스도로 연합이 되는 것.
인간이 다시 그 하나님과 연합이 되는 거, Union Christ, 그리스도의 연합, 포도나무와 가지로 연합되는 그 상태를 가지고 생명이다, 살았다. 영원한 삶을 생명이라고 하는 거예요. 글로 넘어가야 돼요. 이게 마음의 감각을 주시지 않으면 자연인들은 절대 깨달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네. 도올 김용옥이라는 석학도 그분의 요한복음 강해를 봤는데 그 똑똑하신 분들도 몰라요. 이 진리는. 이것은 똑똑해서 아는 게 아니라 그냥 하나님이 성령으로 알게 해주시는 자들이 아는 거예요. 이것이 꿀을 먹어봐야 꿀의 맛을 안다라는 조나단 에드워드가 했던 말이거든요. 그게 이 의미입니다, 여러분. 네. 그것을 sense of heart, 마음의 감각이라고 조나단 에드워드가 말을 해요. 성도에게만이 주어지는 제이의 본성이 있다는 거예요. 이 감각이, 이 마음의 본성이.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교회 안에 이렇게 sense of heart, 마음의 감각이 없는 자들, 인본적인 관점에서 오늘 유다와 같은 회개, 그러니까 후회, 회개가 아니죠. 후회를 하는 자들, 이런 신앙을 갖고 있는 자들이 섞여 있어서 하는 말이에요. 공존하고 있어서 둘 다 꿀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교회 안에서. 겉으로 볼 때는 이들을 구분하는 것은 불, 불가능해요. 왜냐하면 죄에 대해서 인지가 있어요. 둘 다. 죄인임을 안 되니까요. 자기가. 그리고 자기가 예수님이 필요한 존재임을 알아요. 그리고 통회도 일어나요. 울어요. 기도하면 울잖아요. 근데도 진짜 신앙이 아닐 수 있다는 거예요. 왜? 겸비의 단계가 있냐 없냐는 오직 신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사람에게만 느껴지는 마음의 감각이라는 거예요.